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말씀하시되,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도망할 것이요 또 이르기를 우리가 빠른 짐승을 타리라 하였으므로 너희를 쫓는 자들이 빠르리니 한 사람이 꾸짖은즉 천 사람이 도망하겠고 다섯이 꾸짖은즉 너희가 다 도망하고 너희 남은 자는 겨우 산 꼭대기에 깃대 같겠고 산마루 위에 기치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주님의 은혜가 오늘 이 아침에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성품이 어떠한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성품을 통해서 우리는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신앙을 시작하고 믿음으로 우리의 신앙을 살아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성품의 성품을 토대로 하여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소망을 가집니다. 하나님의 성품 중에서도 이사야 삼십 장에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얼마나 큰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유다는 죄로 물들어서 굉장히 절망적인 상황 속에 있는데 하나님이 그런 그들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소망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분을 믿고 의지함으로 그 따뜻한 사랑 안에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사야 시즌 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십팔 장부터 삼십삼 장까지 화 있을진저라는 하나님의 탄식이 여섯 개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사마리아에 대한 탄식이고 그 중간에 있는 네 개가 유다를 향한 탄식이고 마지막에 앗수르를 향한 탄식이라고 했습니다. 지난주에 두 번째, 세 번째 유다를 향한 탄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네 번째 유다를 향한 탄식을, 탄식에 대한 말씀입니다. 앞에 나온 유다를 향한 탄식을 보면 좀 이렇게 일반적인 이야기를 한다면 뒤에 오늘 본문을 보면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앞에 있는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너네가 완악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면 지금 삼십 장에서는 유다가 어떻게 완악한지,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말을 하기 때문에 완악한지 이 이야기를 역사적인 예를 들어서 역사적인 그런 상황 속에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유다는 앗수르 위협 앞에 애굽으로 도움을 청합니다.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을 때 이미 사마리아는 함락된 상태입니다. 앗수르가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그 땅에 여러 나라 민족들을 이주시켜서 그 나라의 정체성을 다 없애버리는 그런 정책을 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가운데 유다는 굉장히 두렵습니다. 곧 이제 이 앗수르가 바로 밑에 있는 유다에게도 닥칠 것, 들이닥칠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가 생각한 타개책은 그 옆에 있는 반대편에 있는 또 다른 강대국, 또 이 앗수르와 자웅을 겨룰 만한 힘을 가졌다고 생각이 드는 큰 나라 애굽을 자기 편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죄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생각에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죠. 아니, 정치적인 이런 어려움 또는 외교적인 문제를 충분히 다른 나라의 힘을 빌어서 해결할 수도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렇죠. 다른 나라라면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다라는 특수성을 생각한다면 그럴 수가 없는 겁니다. 유다의 정체성을 생각한다면 그럴 수가 없는 겁니다. 물론 지금 우리의 현실에서 유다와 같은 나라는 더 이상 없습니다. 하지만 이 유다라는 나라의 그 구약에 있는 유다의 나라는 굉장히 특수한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으시고 세상에 하나님 나라로 이야기하는, 그리고 드러내기 위해서 꼽은 택하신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나라는 그럴 수가 없는 겁니다. 자기의 힘을 의지한다든지 아니면 주변 나라의 힘을 의지해서 그 어려움을 이겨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럴 때 이들이 원래 했어야 되는 건 하나님께 묻고 엎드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나라는 하나님을 온 세상에 나타내는 역할을 맡은 제사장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이 나라를 보면서 사람들이 아, 저 나라 안에 계신 하나님을 만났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유다가 그 하나님을 내던지고 애굽을 찾아가는 겁니다. 교회도 그런 일이 있죠. 교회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백성이요, 하나님을 의지해서 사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물론 세상 사람들과 많은 교회에 있는 사람들도 그런 사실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clears throat> 그런 교회를 향해서 세상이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거는 기대가 있습니다. 그거는 어떤 사람들에게는 막연한 기대요, 어떤 사람들에게는 좀 구체적인 기대일 것입니다. 어쨌든 이 교회라면 좀 더 낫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입니다. 그런데 그런 교회에 분쟁이 생겨서 그걸 가지고 세상 법정으로 가지고 가는 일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가 이제 이번 주에 읽을 고린도전서 말씀 안에 있습니다. 이번 주에 열매 맺는 삶을 하시면 거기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교회 분쟁이 생겨서 그걸 가지고 세상 법정으로 갑니다. 물론 도저히 해결이 되지 않아서 그래야 되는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분쟁이나 문제를 가지고 세상 법정으로 가지고 가면 굉장히 교회가 우스워지는 겁니다. 교회가 어떻게 그럴 수 있나? 교회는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런 말이 교회 안팎으로 당연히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조롱과 비아냥과 비난을 듣습니다. 유다가 애굽으로 가는 건 그런 겁니다. 하나님이 있는데 하나님을 붙들지 않고 이방 나라에 가서 이방 신들에게 가서 도움을 요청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다가 애굽으로 가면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너희 여호와는 어디 계시냐? 왜 너희 신께 도움을 청하지 않고 우리에게 왔느냐? 이런 모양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좀 안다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너희 나라가 여호와라는 신이 세우고 도우신 역사를 우리가 아는데 우리 안에 있다가 너네가 그렇게 나간 거를 우리가 기억하는데 왜 여기로 왔느냐? 애굽의 신들은 진작에 여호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너희를 내보내지 않았냐? 그런데 왜 돌아왔느냐? 이렇게 부끄러운 모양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사야 삼십 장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유다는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이 일을 결정하기 위해서 우발적으로 그냥 갑자기 어, 앗수르가 쳐들어오네, 큰일 났다. 그리고 바로 애굽으로 뛰쳐간 게 아닙니다. 자기들끼리 고민도 했고 회의도 했고 그래서 거듭 그런 회의를 통해서 낸 결론이 애굽으로 가는 겁니다. 그 수많은 생각과 길고 긴 회의 중에 아무도 여호와께 찾아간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물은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이들은 제사는 드렸겠죠. 그런데 하나님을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보려는 시도를 한 사람들이 없는 겁니다. 우리로 따지면 예배는 매주 드리는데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그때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통해서 내 문제를 어떻게 보아야 되는가 헤아려 보지 않는 그런 시도를 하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본래 애굽을 나오면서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에게 분명히 이야기하셨습니다. 애굽으로 돌아가지 말라. 그러면서 애굽으로 돌아갈 때 왜 돌아가지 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신명기 십칠 장에 보면은 병마를 얻으려고 애굽으로 돌아가지 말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런데 이 유다 백성들은 분명히 확실히 여기 보면 그대로 말씀하신 것 정확히 반대로 병마를 얻으려고 애굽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런 그들을 가리켜서 하나님은 구 절에서 패역한 백성이라고 부르고 거짓말하는 자식들이라고 하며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역사를 이사야 선지자에게 기록을 해서 영원히 후세에 남기라고 팔 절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역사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부끄러운 상황에 우리가 빠지지 않도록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이 역사, 이 상황과 이들의 부끄러움은 우리를 교훈하기 위해서 주님이 기록하게 하신 역사입니다. 유다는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삐뚤어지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오랜 시간에 걸쳐서 굳어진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단단하고 이 뿌리 깊고 완고한 유다의 어그러진 신앙이 너무나도 단단하여서 하나님은 이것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말씀만으로 하지 않으시고 강력한 능력으로 깨뜨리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깨뜨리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신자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오랜 기간에 걸쳐서 굳어진 자기 전통이 있습니다. 그게 자기 기질에서 나온 것일 수도 있고 가정환경이나 <clears throat> 성장환경에서 영향을 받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거보다 좀 더 무서운 경우는 성경이 말하는 자와 별개로 신자가 살면서 굳어진 고정관념이나 또는 성경이 말하는 여러 가지 중에 자기에게 맞는 한 가지만을 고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굉장히 무섭고 바꿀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고집을 꺾고 우리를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빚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그거는 유다를 향한 경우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문제는 그 과정이 간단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냥 어, 부드럽게 이야기해서 어, 그거 잘못됐네, 바꿔야겠다라고 이야기해서 바꾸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자기 의지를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어렵고 또 우리가 습관을 바꾸기 어려운 것처럼 이미 익숙해진 사고방식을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 쌓인 전통도 그렇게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 신앙 선배들은 그런 교회도 말씀에 의해서 개혁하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고 끊임없이 외치고 우리에게 그 신앙을 전수해 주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은 <clears throat> 우리를 인격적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런데 시간이 걸리죠. 오래 걸리죠. 유다의 상황은 좋게 말해서 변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정의의 하나님이 이들의 죄악과 그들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을 깨뜨리기 위해서 아주 긴 기간 동안 유다를 넘어뜨려야 하셔야 합니다. 깨뜨리셔야 합니다. 칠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 바벨론에게, 바벨론의 압제에 마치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것처럼 내어주시기까지 합니다. 유다는 중병에 들였기 때문입니다. 유다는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판단과 결정은 이것입니다. 이사야 삼십 장 십사 절에서 토기장이가 그릇을 깨뜨림 같이 아낌없이 부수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는 그냥 글로 읽는 우리들에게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정말 이 유다 백성들이 그런 지경에 빠졌나요? 하나님 좀 더 강하게 이야기하시면 돌이키지 않을까요? 다른 가능성은 없을까요? 구원의 여지가 없을까요? 더 이상의 기회가 없을까요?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십오 절은 이렇게 성경합니다. 우리 말 성경에 빠진 말인데 왜냐하면이 앞에 들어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지금 어느 정도냐면 하나님을 원하지 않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하였으므로 도망하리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도망할 것이요 또 이르기를 우리가 빠른 짐승을 타리라 하였으므로 너희를 쫓는 자들이 빠르리니 한 사람이 꾸짖은즉 천 사람이 도망하겠고 다섯이 꾸짖은즉 너희가 다 도망하고 너희 남은 자는 겨우 산 꼭대기에 깃대 같겠고 산 마루 위에 기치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유다는 하나님의 도움을 원하지 않고 그리고 도움을 구하지도 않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이들의 태도가 어떤지를 이야기합니다. 유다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어려움이 생기면 말 타고 도망가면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 그렇게 말했지? 그래, 꼭 도망가게 될 거다. 꼭 말 타고 도망가야 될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유다가 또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빠른 말을 준비했습니다. 빠른 말을 탈 겁니다. 하나님이 이야기하십니다. 너네는 너희를 쫓는 자들이 훨씬 더 빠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유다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말이 통하지 않는 관계입니다. 이 이야기는 <clears throat> 진짜로 이런 대화를 하진 않았겠죠. 이 상황을 비유적으로 설명을 하는 거죠. 이 사람들은 도저히 말을 해도 말을 듣지 않는 유다, <clears throat> 유다 백성들의 마음입니다. 마음이 완전히 굳어져서 말씀을 전혀 듣지 않습니다. 이미 부서질 만큼 충분히 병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를 원하지 않고 여호와를 거부하는 유다를 하나님이 <clears throat> 어떻게 대하시는지를 보게 됩니다.
어떻게 대하시는지 보면 기다립니다. 이렇게 뭐, 어, 돌아오면 죽여버린다 이러지 않으시고 <laughs> 언제 돌아올까 하는 마음으로, 빨리 돌아오라는 마음으로 탕자를 기다리는 아버지처럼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돌아오면 어떻게 하십니까? 탕자의 아버지처럼 잔치를 베풀고 그 집에 있는 모든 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그게 십팔 장 뒤에 십구 절부터 쭉 삼십삼 절까지 나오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유다를 기다리면서 <clears throat> 돌아온 자에게 어떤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시냐면, 기도하면 기필코 응답하겠다. 이게 십구 절입니다. 그리고 일용할 양식을 주실 것이고 스승처럼 좋고 바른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이게 이십 절, 이십일 절이고, 마음속에 있는 우상을 제거하실 것이다. 이게 이십이 절이고, 수고하며 먹을 거리 없게 하고 기쁘게 누리게 할 거다. 이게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이고, 상처가 나면 싸매주고 치료해 주실 것이다. 이게 이십육 절이고, 이십칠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는 앗수르에 대한 심판을 이야기하는데 너희들 원수 앗수르 내가 처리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다리시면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마음속에 담아두신 복은 굉장히 풍성하죠. 유다 백성들이 돌아올 때 주시고자 했던 복은 굉장히 풍, <coughs> 풍성합니다. 이 모든 복이 하나님 안에서 누릴 복들입니다. 그렇게 패역하고 돌이키지 않고 굳어진 마음을 가진 유다 백성들을 향한 마음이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사람의 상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긍휼입니다. 전혀 논리적이지도 않고 전혀 합리적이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에게 아무런 유익도 없고 하나님에게 아무런 그런 해야 될 당위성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이들에게 말씀하시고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라는 자마다 복이, 복이 있을 것이라고 선언을 하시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clears throat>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는 지금 하려는 일을 멈추고 잠잠히 조용히 있어야 합니다. 여호와의 구원을 신뢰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게 유다에게 요구된 회개의 행동이었습니다. 유다는 애굽을 향해서 하나님을 버리고 애굽에게 도움을 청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말을 돌리라는 겁니다. 가면서 불안한 생각이 들 수 있었습니다. 아, 이거 하나님이 이거 싫어하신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이거 좋아하실까? 이런 마음이 들 때 바로 돌이켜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겁니다. 너희들이 하려는 그 생각, 너희들이 말한 그 말 하지 마라는 겁니다. 가만히 있어. 그게 이들에게 요구된 회개입니다. 죄에서 돌이켜서 그, 그 길에서 멈춰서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 힘을 얻을 것이거늘. 이게 십오 절에서 하나님이 바라시는 마음입니다. 애굽으로 가는 길에서 말을 돌려서 하나님께 돌이켜 도움을 구하고 그 구원을 기다리는 게 유다가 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그 일이 어려워서 유다가 징계를 받아서 포로로 끌려가게 된 게 아닙니다. 할 수 없는 임무, 미션 임파서블이 아니었습니다. 충분히 거기서 멈춰섰으면 됐습니다. 누구나 주님의 백성으로서 마음의 방향을 바꾸면, 마음의 방향을 바꾸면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굳어져서 돌이키지 않는 그들의 마음을 깨뜨리기 위해 더 적극적으로 일을 하십니다. 그들의 어리석은 행위가 헛됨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지경에 이르게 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리고 기다리십니다. 그들의 마음이 돌아오길 바라며 기다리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을 보면은 사람들은 <clears throat> 답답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더 답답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이쪽 팔 꺾고 저쪽 다리 꺾어가지고 그냥 돌아올 수밖에 없게 눈물 콧물 다 짜고 기어서라도 돌아오게 하시면 안 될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그들의 진실한 마음의 회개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벌벌 떨면서 무력에 의해서 돌아오는 백성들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긍휼에 감화되어서 정말 회개한 그 백성들을 기다리십니다. 이 긍휼의 극치가 어디서 나타나고 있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나타납니다. 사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아니면 그 전에라도 천사부대 그냥 보내서 그냥 싹 쓸어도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골고다에 오를 필요, 오를 필요도 없고 십자가에서 받을 조롱과 그 고통 당할 필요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바로 다 그 자리에서 무릎 꿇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러면 그들이 마음으로 돌이켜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리로 나왔겠습니까? 그 방식의 한계를 보여주는 역사가 바로 노아의 홍수가 아닙니까? 사람이 타락해서 얼마나 철저하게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갔는지, 돌아올 수 없는 지경에 처했는지 이미 이스라엘의 긴 역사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위험한 게 있어서 아이에게 하지 말라고 하면 결국 그거를 그냥 해가지고 경험으로 확인한 다음에야 아, 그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엄마 말이 맞았구나 하는 게 인간이지 않습니까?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 철저하게 자기 죄성과 그 결과를 깨닫고 느끼고 경험하고 하게 하는 방식이 바로 이 십자가입니다. 유다 백성들에게 하시는 방식이 이와 같습니다.
그 비참한 타락상은 우리 자신에게서도 우리가 발견하지만 성경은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보게 합니다. 예수님이 성경은 죄 없으신 분으로 십자가에 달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죄 없으신 분으로 십자가에 달렸다는 말은 무엇인가 하면 그분이 그 거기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받으신 모든 고통과 모든 수치와 모든 괴로움은 예수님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누구의 것이냐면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것이니까 우리의 것이라는 겁니다. 비참한 타락성, 비참한 타락성 때문에 이르게 될 결과가 바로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입니다. 그걸 대신 지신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볼 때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괴롭고 어떻게 그런 조롱을 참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면 그거는 본래 우리가 받았어야 될 조롱이고 본래 우리가 당했어야 될 고통이고 우리가 겪어야 될 수치였습니다. 그 십자가의 고통과 수치가 바로 본래 다 우리의 것이었습니다. 성경은 십자가 안에서 우리의 것을 대신 보게 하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스스로 감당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겪고 그것을 겪은 다음에 믿음을 주게 하시는 방식을 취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그것을 다 거기다 쏟아버리시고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형벌을 거기다 다 쏟아버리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속량해 주시는 겁니다. 죄로 인해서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그걸 내버려두면 이를 결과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 고통받아 죽는 결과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나는 말 타고 도망갈 거예요, 나는 빠른 말을 타고 갈 거예요 라고 한 말은 타락한 본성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는 말입니다. 누구나 할 말입니다. 자기 상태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 자기 상태, 죄악된 상태를 보여주는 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 기다리십니다. 죄의 결과, 죄로 인한 형벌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다 쏟으시고 그 비참한 결론을 보게 하신 다음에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실제로 믿는 자의 모든 죄를 그분께 담당시키시고 돌이키시길 기다리십니다. 그냥 <clears throat> 그거 보고서 교훈으로 삼은 것 정도가 아니라 당연히 교훈적인 그런 기능을 하고 있으면서 동시에 그게 실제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거기다 모든 죄를 쏟으신 것으로 우리의 죄는 더 이상 묻지 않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기다리시는 거죠. 그게 우리가 듣는 복음입니다.
그래서 그 값을 치르시고 와서 은혜의 선물을 받으라고 말씀하시는 그 복음을 듣고서 돌이킨 자들에게 돌아오면 유다 백성들에게 하듯이 돌아오면 일단 몇 대만 맞고 시작하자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자, 너희들에게 줄 복이 준비됐다. 자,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긍휼의 하나님을 믿고 돌아온 자녀에게 금가락지 끼워주고 신을 신기고 그리고 잔치를 벌이는 겁니다. 만방에 알리는 거죠. 내 백성이 돌아왔다고 만방에 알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내 백성이라는 것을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알게 하는 겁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사랑 안에서 살도록 하십니다. 우리는 오늘 이사야 말씀을 읽으면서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을 만납니다. 긍휼이 너무 많으셔서 우리 죄 문제를 예수님의 십자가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 처리하시고 돌이키기를, 믿음으로 돌이키는 자를 받으시는 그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납니다. 여러분은 그 사랑 안에서 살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긍휼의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살고 있습니까? 그렇게 그 안에서 산다는 모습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복을 적극적으로 누리면서 사는 겁니다. 죄의 멍에를 벗어버린 자로서 이제 자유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겁니다. 그 복을 적극적으로 누리면서 사는 건 이런 겁니다. 마치 우리가 부모님께 필요한 것이 있을 때 구하듯이 기도하면서 필요를 구하는 것입니다. 선택의 기로에서 갈팡질팡할 때 죄에 대한 감각을 주시고 선한 길에 대한 갈망을 주심을 발견하고 기억하면서 사는 겁니다. 아, 이 찔림이 나를 죄의 길에서 멀어지게 하는 성령 하나님의 그런 어, 역사구나. 이것을 기억하고 느끼면서 사는 것입니다. 나를 죄에서 씻어주시고 깨끗한 모습으로 살게 하시는 그 사람다움을 누리면서 사는 겁니다. 죄 안에서 사는 게 너무 익숙해서 편하고 좋아서 거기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아, 맞아. 이 모습은 더러운 삶이었어. 맞아. 이 삶은 하나님이 너무 싫어하는 삶이야. 맞아. 이런 삶은 <clears throat> 사람답지 않은 삶이야. 라고 깨닫고 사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특징 중에 외형으로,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게 무엇인가 하면 바로 이, 우리가 모인 이 예배요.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이요. 우리에게 주신 것에 대한 자족하는 마음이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은혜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아버지 집으로 돌아와서 그리고 그 안에서 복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창고에 먹을 게 쌓였는데 모르고 배골이 하지 마십시오. 냉장고 문을 여십시오. 밭에 나온 유기농 채소가 가득하고 한우가 부위별로 준비되었는데 어쩌면 우리는 인스턴트를 먹고 사는지 모릅니다. 왜요? 익숙하니까요. 왜요? 쉬우니까요. 간단하잖아요. 그냥 저게 뭐예요? 전자레인지 돌려서 그냥 삼십 초 돌리면 그럴듯한 음식이 나오잖아요. 근데 몸을 망가뜨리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그게 이제 반복이 되면은 병나고 그리고 계속 불평을 하면서 사는 것처럼 우리도 영적으로 그게 반복이 되면 병이 나고 불평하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돌아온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과거를 묻지 않으십니다. 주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셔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필요를 구하고 주님을 높이고 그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사는 이 복된 삶으로 부르십니다. 그곳이 우리를 부르신 자리이며 지금 우리를 부르신 곳입니다. 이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부름에 응답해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도저히 우리의 마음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저 너머에 있는 그 하나님의 긍휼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를 받아주신 그 사랑 안에 우리가 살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에게 그런 깨달음을 주시고 선한 양심을 주시고 주님 따라 사는 그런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너무 지쳐서 쓰러져서 구할 수조차 없을 때 성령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성령 하나님의 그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줄 압니다. 우리가 더 빨리 돌아와서 주님의 그 은혜 안에서 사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